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지난주 토요일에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과 대비가 되어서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으로서 서야 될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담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지난주 토요일에 야고보와 요한, 세베대의 아들들이죠. 이들이 와서 주님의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물론 저기 어머니를 대동하고 와서 그런 요구를 했던 것이 나타났는데, 그걸 통해서 제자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니 그들의 영적 수준이 얼마나 바닥이었는가 하는 것이 드러났었죠. 분명히 제자들은 먼저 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중된 자로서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어요.
마태는 이 세베대의 아들들과 대비되는 두 사람을 제시합니다. 근데 제자들 안에 있지를 않아요. 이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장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낮고 어떻게 보면 없는 사람들, 요즘 투명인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주위에 있지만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사람들을 말할 때 그런 표현을 쓰는데, 이 유대인 사회에서 이들 맹인들은 그야말로 없는 사람들이나 다름없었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십구 장 이십 장에서 천국의 질서가 어떻게 실현되는가, 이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야말로 사회적, 종교적 최하층민이었던 이 두 사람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천국은 이런 곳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공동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경이 되는 장소가 여리고입니다. 여리고를 떠나가는 시점이에요. 여리고는 요단강에서 아주 가깝죠. 여호수아서 묵상하실 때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바로 만나게 되는 곳이 이제 길갈에서 진치고 길갈에서 바로 여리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셨고 이제 여리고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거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을 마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설명드렸습니다마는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한 이후에 예수님은 그 제자들과 무리들을 데리고 갈릴리에서부터 남쪽으로 내려오셔서 예루살렘을 향하셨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예루살렘으로 진격, 예루살렘을 침공하시는 거거든요. 물론 폭력을 사용하시고 전쟁을 일으키신 것은 아니지만 영적으로 예수님의 군대가, 예수님의 영적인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들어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상황인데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단 말입니다. 이 맹인들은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다는 그 사역에서 과연 맹인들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으로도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성전에 못 들어가는 장애인이고, 경제적으로도 사실은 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을 리 만무하고, 실질적으로도 예수님께 큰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은 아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자, 맹인 두 사람이 이렇게 했습니다. 맹인 두 사람이라고 왜 표현했을까요? 마가복음에서는요, 분명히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한 명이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두 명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은 나름대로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여기에 있던 맹인이 이 두 명은 따로 있고 또 바디매오가 있었는지 어쨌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태가 왜 이들을 두 명의 맹인이라고 쓰고 있느냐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죠. 둘이라는 것은 결국 야고보와 요한, 그 두 사람과 대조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라는 숫자는 증인의 숫자죠. 지금까지 예수님은 유대인들로부터 계속 반대를 당해오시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냐 하고 계속 반대를 받아왔어요. 하지만 이들은 이 두 사람이 증인으로서 예수는 다윗의 자손이시다. 다윗의 자손 무슨 뜻입니까? 왕이란 뜻이죠. 왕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맹인들은 먼저 된 자들입니까? 나중된 자들입니까? 당연히 나중된 자들이죠. 먼저 된 제자들은 서로 우의정, 좌의정 하겠다고 싸우면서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되겠다고 갈등을 하고 있었지만 이들은 자기들의 연약함을 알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심을 알고 다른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막는 여러 가지 핍박에도 불구하고 더욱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소리를 지릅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를 지르죠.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것이 또 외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들이 큰 소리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죠. 그리고 이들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우의정, 좌의정 만들어 주십시오가 아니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야고보와 요한은 우리를 높여 주옵소서라고 요구했지만 이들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이야말로 다윗의 자손이시라는 사실을 아무리 주위의 핍박을 받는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장 합당한 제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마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을 부자 청년하고 대조를 시켜놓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자 청년은 한 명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바디매오도 한 명이 등장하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세베대의 두 아들들과 이 맹인들을 대조시키다 보니까 맹인이 두 명으로서 제시되면서 서로 대조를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무리들은 조용히 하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거는요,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에게 하셨던 질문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십일 절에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신데 이들이 원하는 것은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해달라가 아니죠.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예수님은 수많은 맹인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별 새로울 것은 없는 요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그들의 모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를 전혀 몰랐잖아요. 예수님의 좌편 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하게 해달라고 요청했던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 맹인들은 자기네들이 뭘 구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잖아요. 자기들이 지금 눈을 못 뜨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자기들이 지금 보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께 자신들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세 번이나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맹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 들었을 뿐이죠. 하지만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가장 절실한 요구를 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이 제자들과 맹인들의 모습은 완전히 큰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들의 눈을 만져주셨고 곧 보게 되었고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제자죠. 이들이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됐다는 말을 마태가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들의 모습이야말로 제자도의 모형인 거죠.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천국에서 높은 자리, 인정받는 자리에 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맹인되었다는 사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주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옵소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옵소서, 나는 어리석고 작으니 주님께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겸손하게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과 바디매오의 대조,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세베대의 아들들과 두 맹인의 대조, 이것은 결국 제자도의 전형적인 가치관, 전형적인 그림을 이루는 것이 됩니다. 결국은 천국에서 가장 큰 자는 나로 하여금 주님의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요청했던 세베대의 아들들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선포하며 가장 낮은 곳에 있었지만은 핍박을 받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선포했던 이 맹인들이야말로 주님의 인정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돈 있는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명예를 가진 사람들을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 맹인들, 이 당시 사람들은 얼마나 이들을 무시했겠어요. 하지만 이들이야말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들이 이렇게 온전한 믿음을 가지자 그들이 원래 맹인이었건 거지였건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을 허락해 주시더라. 이걸 우리가 살펴본다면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그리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어떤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생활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또한 모든 교회 성도들이 오직 겸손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다른 사람들이 발을 씻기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직 감사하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고 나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니 주여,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고 나의 삶을 통해서 주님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원하옵기는 늘 기도하며 주님께 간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우리의 무릎이 더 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 생활을 더욱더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받는 그 은혜, 그 기쁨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섬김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한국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 모든 교회들이 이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그들이 세상에 충격을 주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참으로 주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저들이 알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데 우리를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